안녕하세요. 엄스쿨 매일성경읽기 사도행전 열여덟 번째 내용입니다. 지난번에 고넬료 이야기 저희가 세 장면을 살폈습니다. 이제 오늘 계속해서 살피면서 특별히 천사가 아닌 사람을 통해 복음을 증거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좀 한번 이걸 중심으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아, 여러분 사도행전 기억나시지요? 이 고넬료 이야기가 모두 육십육 절, 그지요? 십일 장 내용까지 포함해서입니다. 십 장에 사십팔 절까지 있고, 그리고 십일 장에 열여덟 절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육십육 절이었습니다. 그리고 장면은 모두 몇 장면이라고 그랬지요? 맞습니다. 일에서 일곱 장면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세 장면을 살폈고, 오늘은 나머지 세 장면, 그리고 다음번에 십일 장에서 이제 일곱 번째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장면은 뭐였지요? 맞습니다. 고넬료가 환상을 봤습니다. 두 번째 장면은 베드로가 환상을 봤습니다. 그지요? 그래서 그 환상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비전이 이들을 이끌어가고, 고넬료든 베드로든 어떤 의미에서 굉장히 수동적인 어떤 참여자로 함께하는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이끄셨다는 것이지요. 고넬료와 베드로는 따라간 겁니다. 세 번째 장면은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집에, 베드로의 그 머물고 있는 집에 왔었습니다. 이제 여기 네 번째 장면입니다. 여기가 네 번째고, 여기 다섯 번째, 그리고 여섯 번째입니다. 자, 여기 무슨 내용이라고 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이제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가 따라갑니다. 그렇지요. 베드로가 이동합니다. 움직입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요. 그래서 아, 아이고, 고넬료 집에 도착한 베드로입니다. 근데 베드로도 이야기하지만 이게 위법한 일, unlawful, 법을 어기는 <laughs> 일이라고 이야기하지. 아, 그 다음에, 그 다음 무슨 이야기지요? 다섯 번째 장면은 고넬료 앞에서 행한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은 어떤 장면이 전개되지요? 맞습니다. 고넬료와 그 가족에게 성령님이 내리심, 성령님이 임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일곱 번째 마지막 장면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남은 누구를 위한 것이었을까요? 아, 그래서 이 오늘 본문에서 나누고픈 가장 중요한 질문은 요거라고 생각이 돼요. 여러분, 일종의 듀얼 모드입니다. 여러분, 고넬료가 환상 봤었지요? 그리고 누가 또 환상 보죠? 베드로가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고넬료가 사람들을 보내고 베드로가 찾아옵니다. 고넬료도 뭐 연설이라고까지는 뭐하지만 자기가 봤던 환상을 제법 길게 설명합니다. 베드로도 또 이야기하지. 그러니까 마치 듀얼 모드 같아요. 고넬료 보여줬다가 베드로 보여주고 다시 고넬료 보여주고 다시 베드로 보여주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고넬료 이야기, 베드로, 아, 사도행전 십 장의 이 이야기는 한 이방인의 회심 이야기인가요? 아니면 한 사도의 회심 이야기인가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고넬료가 변화된 이야기인가요? 아니면 베드로가 변화된 이야기인가요? 맞습니다. 여러분, 저는 두 사람 모두 변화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고넬료 한 사람의 회심이나 변화만을 위한 과정이 아니고 베드로 역시 변화되어야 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선교가 더욱 확장되고 뻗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전도는 그 복음을 전해 듣는 사람만 변하는 것이 아니고 전도하는 사람도 변화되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에 이걸 요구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그 복음을 듣는 사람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함께 변화되면 변화될수록 하나님의 복음 사역의 확장은 더 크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걸 목회자인 저에게 적용하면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가 그 말씀을 듣는 성도들과 더불어 변화되면 변화될수록 아, 복음의 능력은 더욱 분명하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이번 본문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고넬료뿐만 아니라 베드로도 변화되었다. 복음을 듣는 사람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자도 변화되었다. 성도뿐만 아니라 목회자가 함께 변화되었다. 오늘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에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 소망해 봅니다. 그럼 만약에 고넬료만 변화되는 게 목표였다면 천사가 전해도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똑같은 사람을 통해 전도하게 하셨지. 그 이유가 오늘 지금 말씀드린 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베드로가 사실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겪은 겁니다. 아, 여기 번호가 이 번, 여기 이 번 죄송합니다. 삼 번입니다. 이제 변, 변화된 베드로, 정말 오랜 껍질을 깨고 나왔어요. 아, 이런 생각이 베드로의 전한 설교에서 또 베드로의 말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좀 잠깐 보겠습니다. 설교뿐만 아니라 베드로의 말에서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요, 아, 이십팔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베드로가 뭐라 그러지요? 이십팔 절입니다. 베드로의 말에서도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팔 절에 보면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 너희도 알거니와. 법을 깨는 겁니다. 지금 베드로가 이방인의 집에 들어온 건 법을 유대인의 어떤 관습적 법이겠지요. 깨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그럼 이게 베드로가 깨달은 겁니다. 앞서서 환상 보여주셨잖아요. 큰 보자기 안에 온갖 짐승들이 다 섞여 있었습니다. 먹으라 그렇지. 그게 음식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가장 강력한 어떤 메타포를 통해서 이 메시지를 전해주신 겁니다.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이제 그런 구분은 이제 의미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럼 그래서 베드로가 깨달아야 됐던 생각이 뭐지요? 이제 구원은 단순히 유대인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가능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들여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설교를 시작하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삼십사 절 보시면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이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제 더 이상 인종이나 어떤 그런 외적인 것 때문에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걸 깨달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설교가 시작이 됩니다. 설교의 패턴은 비슷합니다. 앞서서 저희가 살폈습니다. 너희들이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다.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리고 그분이 이제 구주와 임금이 되셨기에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 이런 패턴 여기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이거 여러분이 확인하시고요. 그런데 여기 보면 어떤 강조된 표현들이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쭉 이야기하면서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삼십오 절 뭐라 그러죠? 각 나라 중 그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여기 영어로 보면 all이라는 표현이 사용됩니다. 혹은 every, 여기 각 나라, 그러니까 모든이라는 표현이에요. 이제는 유대인에게만 국한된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로 확장된 걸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움직이셨어요. 모든 나라, 모든 사람을 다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지요? 만유의 주 되신 그랬어요. 만유의 주 되신. 모든 존재, 모든 대상의 주님이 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창조세계의 일부만 혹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들, 구원하신 사람들의 일부만 다스리는 주님이 아니라 만유의 주, 모든 존재의 주님이라는 겁니다. 확장된 걸 보게 됩니다. 삼십팔 절에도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십삼 절에도 뭐라고 얘기하지요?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모든 믿는 사람들이면 모두 everyone 확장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 베드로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넣어주시는 사상을 받아들이고 있음을 저희가 확인하게 됩니다. 여기 이제 사 번 질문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그리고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놀라운 경험을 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지요? 설교하는 중에 사십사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셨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셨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이제 십일 장에서도 보겠지만 베드로의 이런 깨달음과 설교가 어, 이게 정말 맞나? 하나님 뜻인가? 이런 궁금증 가질 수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설교 메시지가 뭐지요? 이제 믿고 침례를 받는 자들은 죄사함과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는 메시지가 앞서서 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야, 이방인도 침례받을 수 있나? 뭐 이런 마음속에 질문들이 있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모든 궁금함을 혹은 의문을 한 번에 해결한 일이 뭐지요? 단 한 번에. 맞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신 거예요. 그러니 베드로의 생각이 확증되는 겁니다. 당연히 침례 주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요한복음 삼 장에도 예수님께서 거듭남을 이야기하시며 성령을 바람으로, 바람의 움직임으로 이렇게 비유하신 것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도 오순절에 급한 바람 소리 같은 게 그 방에 가득했다 그랬어요. 우리가 바람의 길을 알지 못하지요. 뭐 바람 뜻대로 <laughs> 움직이는 겁니다. 그럼 성령님께서 이날 바람처럼 임하셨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곳에 불어 이렇게 바람처럼 임하신 거지. 베드로의 설교를 듣는 그 이방인 고넬료 가족들에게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움직이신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함께 온 동료들 다 깨달은 게 뭔가요? 아, 여러분, 하나님이 이들을 받으셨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인데 하나님이 이들을 받으신 거예요. 할례가 없는데 하나님 백성이 됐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이건 구약적 배경에선 사실 상상도 할 수 없던 일입니다. 근데 이제 그리스도가 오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해져야 될 중요한 순간이 이르는 겁니다. 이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변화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환상도 보여주시고 또 고넬료에게도 환상 보여주시면서 서로 주고받고 오고 가면서 이 놀라운 변화를 깨닫고 경험하게 됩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그 과정에서 베드로 자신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에게 이 경험 다시 한번 더 새롭게 더 깊게 깊게 해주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찬양은 나팔을 들어서 크게 불라 주 예수 다시 오네, 이 찬양 준비했습니다. 그럼 베드로가 깨달았던 이 경험, 주님의 다시 오심이 임박한 이때에 또 그걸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변화되는 경험, 그리고 모든 민족, 백성, 방언에게 이 구원의 기별, 은혜의 복음이 전해져야 한다는 그 깨달음이 더 깊이 다가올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럼 감사합니다.